안녕하세요, 기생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파워큐브 99개 틱이랑 비비를 이용해서 궁극기를 서로 <laughs> 밀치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과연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비비는 누가 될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맵은 테이크다운 깐깐한 시험에서 하도록 하고요. 스타파워 같은 경우는 틱은 아무거나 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비비가 좀 문제죠. 이속을 올려주는 홈런이랑 방어막을 주는 타격 자세가 있는데 뭐로 해야 더 재밌을까? 아무래도 이속을 껴서 좀 도망칠 수 있게 해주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비비는 다들 홈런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참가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두둔 뚜두. 자, 들어왔고요. 큐브를 빠르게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출발. 틱은 큐브 모으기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비비가 이렇게 여러 명 있으니까 되게 징그럽다. 좋아요. 빠르게 모아주고 있고요. 지금 총 10명인데 비비는 8명입니다. 틱 1명 있고요. 그리고 저기 엘프리모 1명 있죠. 엘프리모는 이따가 미니게임을 할 때 보스 어그로를 끌어줄 거예요. 어그로 담당해주신 구독자분도 감사드리고요. 좀 더 빠르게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들 좀만 더 힘내주세요. 오, 비비 한 방이 나오죠. 자, 50개 넘어갔고요. 자, 60개 넘었고 80개.
자, 파워큐브 99개 전부 다 모았고요. 지금 다들 감을 모르기 때문에 첫 판은 연습 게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틱 주변으로 둥글게 서주시고요. 자, 준비됐으면은 딱 가운데에 폭탄을 소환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laughs> 오, 잘 튕기죠? 아! <laughs> 자, 이제부터 진짜 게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죽는 사람은 바로 탈락이에요. 자, 과연 1등은 누가 될지 시작! 오, 위로 가고요. 오, 잘 밀치고 있죠? 오, 아틀님 잘 밀쳤고요. 아하, 민트 선수 탈락. 지금 보시면은 폭탄이 가운데로 날아갔고요. <laughs> 민트 선수 자신있게 갔는데 오, 공격기가 안 눌렸나봐요. 아쉽게도 탈락. 자, 두 번째 라운드도 잘 버티다가 판다튜브님 잘못 밀쳤어요. 도망가도 소용없죠. 아, 이속 비비보다 틱 궁극기가 더 빠르네요. 자, 3라운드는 자, 위로 올라갑니다. 밀쳤는데 아, 잘못 밀쳤어요. 공격 채워지나? 과연 <laughs> 아, 교생바보 탈락.
자, 어느덧 4명만 남았습니다. 이 중에서 과연 1등은 누가 될지. 자, 바로 시작할게요. 역시 고수들만 남아서 폭탄이 계속 튕겨지고 있습니다. 잘 밀치고 있죠. 지금 <laughs> 완전 치열하게 살아남고 있습니다. 비비들. 지금 시간이 꽤 지났기 때문에 약간 집중력 싸움이거든요. 지금 집중력이 좀 떨어져 있는 선수가 보여요. 틱의 체력이 거의 없어지고 있고요. 아하, 상상태 선수 공격기가 살짝 늦었어요. 우승 후보였는데 아쉽게도 탈락. 자, 이제 마지막 3명이 남았고요. 지금 경기가 오래돼서 진짜 집중력 싸움이거든요. 자, 과연 1등은 누가 될지 경기 시작됐고요. 자, 먼저 실수하는 사람이 떨어집니다. 자, 과연 <laughs> 아, 헛스윙이 나왔어요. 아, 우승 후보였던 교생의 아들님도 아쉽게 탈락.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자, 결국은 마지막 <laughs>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자, 에이스2님 대 카일님인데 경기 바로 시작할게요. 자, 시작. 자, 에이스2님, 오, 잘 밀치고요. 오, 카일님도 잘하죠. 뭐야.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자, 결승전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일 대 에이스 바로 <laughs> 시작. 자, 에이스님, 아, <laughs> 시작하자마자 탈락. 자, 오늘의 우승 비비는 카일님이 되겠습니다. 자, 뭐야, 채팅창 왜 이래. 아, 아쉽다고? 아, 그러면 보너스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다들 가운데 모여주시고요. 자, 가운데 씁니다. 시작. 밑으로 가고요. 오. 자, 위로 가고 있고. <laughs> 아, 민트도 탈락. 자, 이렇게 오늘의 실험 끝. 자, 오늘은 특별히 비비랑 틱을 이용해서 미니게임을 해봤는데요. 혹시 재밌는 미니게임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